예, 오늘 사무엘하 십삼 장입니다. 오늘 십삼 장에는 다윗의 가정 가운데 참 가슴 아픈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 고통 속에서도 은혜의 손길을 내밀어 주십니다. 우리가 전장에서 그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죽는 그런 일이 있었죠. 병이 걸려서 다윗이 막 금식하면서 계속 기도, 엎드려서 기도했는데 칠 일 만에 죽었습니다. 이 다윗과 밧세바에게 큰 상심이 되었겠죠. 그때 하나님은 솔로몬이라는 그 아들을 또 그들에게 선물로 주시면서 위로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서 오늘 십삼 장에서 또다시 이 다윗의 가정에 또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십삼 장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다윗에게 자녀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다말이라는 딸이 있었어요. 이 다말이라는 딸이 참 아리따운 그런 이제 공주였는데, 어, 어느 날 이 다말을 흠모하고 또 짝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이복 오빠였던 암논이라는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왕가에서 이런 젊은 남녀 청춘들이 서로 사랑하는 감정을 충분히 가질 수 있죠. 뭐 짝사랑하는 것을 누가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그게 그냥 짝사랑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이 병이 되어서 자리에 누울 정도로 되었습니다. 그때 이 그 암논의 친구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삼 절에 보면 심히 간교한 자라고 했어요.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촌이면서 친구였는데 이 간교한 자라고 하는 이 요나답이 이제 계략을 짜죠. 어떤 계략입니까? 그 다말을 범하는 그런 계략을 짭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간교한 자라는 말 자체가 여러분 성경에 간교한 자가 누구죠? 사단마귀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 모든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앞에서는 사람들의 그런 계략과 음모와 거짓과 또 나중에는 이제 이 암논이 죽잖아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뒤편에는 누가 있냐? 바로 간교한 자, 사단마귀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든 척하면서, 거짓말이죠. 병든 척하면서 이제 간호를 부탁하라. 근데 이 과정에서 보면 또 누가 나오냐면 다윗이 나옵니다.
그냥 암논이 아프다니까 가서 좀 간호해줘라 이러면 다말이 안 할 수 있으니까 아버지 다윗에게 이것을 부탁을 해요. 그 당연히 왕의 말을 거역할 수 없죠. 그래서 다말이 음식을 해가지고 암논을 간호하는. 근데 강제로 결국 몹쓸 짓을 암논이 해버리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어떻게 했습니까? 이 암논이 돌변해가지고 다말을 업신여기고 내쫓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말이 슬퍼하고 울부짖고 하는 모습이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쭉 나오죠. 다말이 쫓겨나면서 하는 말이 그런 말을 해요. 십육 절에 보면 네가 행한 악보다 지금 나를 쫓아내는 게 더 큰 악이다 이러면서 오빠 집으로 갑니다. 그 오빠가 누구예요? 이제 압살롬이었어요. 결국 압살롬이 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암논은 누구예요? 맏아들이에요. 다윗의 맏아들. 그러니까 다윗의 그 실권을 이 맏아들이 지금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압살롬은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죠? 이 년 동안 계획을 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양털을 깎는 이제 잔치, 당시에는 이제 양을 키우잖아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두 번씩 양털을 깎는데 그때 큰 잔치를 엽니다. 이제 그때 모든 왕자들을 다 초청을 해요. 거기에 이제 암논도 오게 되는 거죠. 그때 이 압살롬이 자기의 부하들을 시켜갖고 암논을 살해하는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다. 다른 왕자들은 다 도망을 가고 이제 그렇게 되죠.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거짓과 술수와 음모와 증오와 또 이 살인 이면에는 누가 있냐? 사단 마귀가 있다는 거예요. 당연히 암논이 잘못했죠. 만약에 자기가 잘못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또 다말을 쫓아내버리고 또 이 암논의 죄를 압살롬이 심판한다고 또 그를 죽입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자기가 심판을 하는 거예요. 이 또한 잘못된 일이죠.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사단의 계략이 있고 사단의 음모가 있고 또 사단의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앞에서, 앞에서 다윗이 그 밧세바를 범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 그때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죠. 장차 이 다윗의 왕가 가운데 일어날 일들을 쫙 얘기를 하는데 희한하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이야기했던 말씀대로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의 가정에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 이제 다윗의 행동이 중요하죠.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기도 하지만 지금 한 가정의 가장이잖아요. 과연 자신의 가정에서 일어나는, 자식들에게 일어나는 이 일을 과연 다윗은 어떻게 지금 처리해야 될까 하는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 이스라엘에 많은 가정이 있지만 이 다윗의 가정은 어떤 가정이에요? 가장 큰 은혜와 축복을 받은 가정이에요. 왜냐? 여러분, 다윗이 원래 베들레헴의 목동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왕이 되었습니다. 왕족이 된 거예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러한 은혜와 축복을 그가 지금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계속 다윗이 걸어온 발자취를 사무엘상부터 지금까지 계속 우리가 읽어왔는데 그는 결코 왕이 될 수 없는 원래 그런 신분이었고 또 그런 상황들이었어요. 무려 십 년 이상을 사울왕을 피해서 계속 도망다니면서 죽을 고비를 한두 번 넘긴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결국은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왕족이 되고 또 하는 전쟁마다 승리하고 또 이방 나라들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고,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사람이 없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다 되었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늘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또 늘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여러분 그러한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문제없는 가정이 있습니까? 또 가지 많은 나무가 바람 잘 날 없다고 지금 다윗한테는 그 자녀들이 많았어요. 헤브론에서도 낳은 자녀가 여섯 명이나 됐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그가 또 많은 자녀들이 있었고 성경에 나온 자녀 이름만 열아홉 명입니다. 근데 그 외에도 더 많았어요. 왜냐? 당시에 그는 많은 정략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정략 결혼하면 이방 나라와 전쟁은 없겠죠. 그러나 결국 어때요? 나중에 솔로몬도 마찬가지지만 솔로몬에 뭐 얼마나 많은 이 왕비들이 있었습니까? 자녀들이 있었어요. 결국 그들이 가져온 우상 숭배 때문에, 우상 때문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났죠. 지금 다윗도 이 가정의 아픈 사건들, 사실 다윗은 이렇게 자녀를 많이 가지면 안 돼요.
원래 그가 왕이 될 때 하나님을 내가 섬기고 하나님 방법대로 다스리겠습니다 이래놓고는 지금 주변 나라에 정략 결혼을 하면서 결국 그러니까 자녀들이 많아지고 이런 일들이 생긴 것이죠. 그런데 다윗이 과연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할까? 오늘 이십일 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십일 절 한번 볼까요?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그러니까 이제 이 암논이 다말을 범하고 내쫓고 뭐 이런 일들이죠. 그걸 보고 뭐라 그랬냐면 심히 노했다 그랬어요. 그렇죠. 심히 노할 일이죠. 그런데 심히 노했다 그렇고 그 이후에 아무런 조치도 이제 치, 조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아비로서 자식을 훈계하고 책망해야 할 일이죠. 사실 이것은 훈계와 책망의 수준을 넘어서 책임을 지게 해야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다윗이 이후에 아무런 제재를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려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요. 결국 다윗의 침묵과 또 그 무관심이 또 다른 죄악과 비극을 낳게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지금 그 아들 암논이 죽는, 다윗이 가장 사랑했던 맏아들이 죽는 이런 비참한 일이 일어나게 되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아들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삼십 절, 삼십일 절 보면 옷을 찢고 통곡을 합니다. 통곡할 일이죠. 그리고 압살롬 어때요? 도망가요. 왜? 당연히 자기가 암논을 죽였으니까 도망가야죠. 그리고 무려 삼 년을 또 숨어 삽니다. 말씀을 보면 다윗은요, 그 압살롬을 또 그리워했다, 이런 말씀이 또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세상에 자녀 이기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어요? 그러나 자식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잘못된 길로 간다면 이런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몫이, 사명이 자녀 부모에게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새벽에도 자녀들 위해 기도하는데, 자녀들 한편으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기업이지만 우리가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평생 자녀들 위해 기도해야 되고, 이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돌봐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귀한 새벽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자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이런 귀한 시간, 복된 새벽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오늘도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요일 기도 함께합니다. 목요일 기도.
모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 회복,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감격이 있는 역동적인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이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처한 곳에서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 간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치유와 회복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한 사람도 소외됨이 없이 모든 성도들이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선교구제 섬김의 역사가 역동적인 예수 생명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새가족 모임과 구역 선교회를 통해 새가족들이 교회 잘 정착하게 하옵소서. 아멘. 올해도 구역 모임, 부서 모임, 남녀 선교회 모임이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학교가 더욱 부흥하고 청년부 모임이 활성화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직분과 은사를 따라 일인 일 사역을 실천하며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의 섬김과 헌신의 마음을 품고 신실하게 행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다양한 은사와 잠재력이 섬김의 장으로 잘 연결되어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영혼구원에 대한 마음을 품고 전도 대상자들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복음의 가치를 알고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매주 새가족이 등록하게 하시고 교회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가정 가운데 참 안타깝고 비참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믿음의 부모였던 다윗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의 자녀들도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가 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돌봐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주시고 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지만 기업이지만 또 우리에게 주신 숙제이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평생 자녀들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잘 키우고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아버지 우리의 맡겨진 귀한 사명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